안녕하세요. 해석이 있는 중국어 찬양 시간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. 어, 제목이 어, 有人在为你祷告.有人 하면 누군가 在 뭐뭐 하고 있습니다. 为你 당신을 위해서, 为 하면 위해서, 你 당신을 위해서 祷告 기도하고 있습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似乎你已祷告，直到力量殆尽。似乎 하면은 마치 뭐뭐 하는 것과 같습니다. 니 당신이 祷告 기도할 때 直到 뭐뭐 할 때까지 기도합니다. 어떻게? 力量 힘이 殆尽 다 할 때까지, 진이 빠질 때까지 당신은 마치 기도하는 것과 같습니다. 流眼泪 하면은 流 흐릅니다. 眼泪 하면 눈물이 如 뭐뭐와 같이 下雨 하면 비가 내리다. 下雨 비가 내리는데 滴 하면은 빗물이 뚝뚝 떨어진 것 같이, 그러니까 눈물이 흐르는 것이 마치 빗물이 뚝 흘러내리는 것과 같이 终日不停 종일토록 不停 멈추지 않습니다. 主关心 주님은 관심을 가지시고 而且 그리고 了解 이해하십니다. 你能忍受多少? 그는 당신이 어, 당신이 多少 얼마나 忍受 견딜 수 있는지를 관심 가지시고 또 了解 이해하십니다. 살펴보십니다. 他将告诉别人为你祷告. 그는 将 여기서는 뭐뭐 할 것입니다. 告诉 다른 사람들한테 말씀하실 것입니다. 别人 그는 다른 사람들한테 告诉 말씀하실 것입니다. 为你 당신을 위해서 祷告 기도하라고. 有人在为你祷告.有人 누군가 在 하고 있습니다. 为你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. 当你觉得寂寞孤单当 뭐뭐 할 때, 니 당신이 觉得 느낄 때, 寂寞 외롭고 孤单 고독하며 当 어, 你内心 당신 마음이 将要破碎将要 뭐뭐 하려고 합니다. 破碎 무너지려고 할 때 要记得，要뭐뭐 하세요. 记得 기억하세요. 有人 누군가 在뭐뭐 하고 있습니다. 为你祷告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似乎你已祷告，直到力量殆尽，流眼泪如下雨滴，终日不停。主关心，而且了解你能忍受多少，他将告诉别人为你祷告。有人在为你祷告。当你觉得寂寞孤单，你内心将要破碎，要记得有人在为你祷告。 자, 어떻게 부르냐면 이 노래는 다 아시죠? 네, 한번 불러볼게요. 似乎你祷告，直到力量殆尽，流眼泪如下雨滴，终日不停，主关心，而且了解你能忍受多少，他将告诉别人为你祷告。有人在为你祷告，有人在为你祷告。当你觉得寂寞孤单，你的心将要破碎，要记得有人在为你祷告。 자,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. 似乎你祷告，直到力量殆尽，流眼泪如下雨滴，终日不停，主关心而且了解你能忍受多少，他将告诉别人为你祷告。有人在为你祷告，有人在为你祷告。当你觉得寂寞孤单，你内心将要破碎，要记得有人在为你祷告。 자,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를 배웠습니다. 열심히 공부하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